저희 오늘 영업 끝났어요.
그 회식 나도 껴주라.
정아 언니 오랜만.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? 나 걱정해주니까 너무 고맙다.
그럼. 진짜로 고마웠으면 좋겠네.
다들 끝나고 시간 어때? 오랜만에 회식할까?
좋아요.
나도.
오케이. 그럼 얼른 마무리하자.
죄송해요. 저희 오늘 영업 끝났어요.
그 회식 나도 껴주라.
오! 정아야! 야, 너 한국 언제 왔어?
아까 오빠 여전하네. 나 어제 들어왔어. 잘 지냈어?
미리 연락하지. 내가 데리러 갔을 텐데.
아, 저 입 벌고. 가게 바쁘다고 준이한테 들어서 연락 안 했어.
내가 마음만 항상 공항인 거 알지?
항상 떠날 생각만 하는 건 아니고?
아, 맞다. 효민이랑 정아는 모르잖아. 여기 우리 직원 효민이, 그리고 이쪽은, 그리고
정아 언니 오랜만. 정아 언니 같은 경우에는 먹어BAR 원래 사장 쭌. 내 남자친구랑 어릴 때부터 친구라서 뭐 불알 친구 불알 친구 하는데 사실은 언니 혼자 우리 쭈니를 짝사랑해가지고 수차례 고백을 시도했지만 우리 준은 단 한 번도 그 고백을 받아준 적이 없고 또 뭐가 있을까? 최근에 세계 3대 요리 경연대회 참가를 위해서 이 나라를 뜬 걸로 아는데 용케 다시 돌아왔네? 헉, 언니 잘 지냈어요? 상 탔고?
와, 이게 누구야? 금역바닥 현에 살아있었어? <laughs> 혀만 살았나? 우리 귀여운 친구 효민님, 저 혀 믿으면 안 된다. 반은 틀리고 나머지 반도 틀려. 현의 남친 준이랑은 오래된 친구 사이 맞고 난 5성급 호텔 부주방장 출신이야. 여기 먹어BAR 준이랑 같이 오픈하려고 동업했던 동업자기도 하고 여기 인테리어랑 부동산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랑 같이 고른 거다. 예쁘지? <laughs> 아, 세계 3대 요리대회 참가했고 상도 탔고.
너 상 탔어? 와, 역시 정아.
역시 정아?
선우정아 얘기한 거야?
역시 정아?
도망가자.
뭐래 이 오빠.
노래 한번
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?
아, 그럼. 그래도 우아하고 품위 있는 내가 참아야지.
그래도 언니 이번에 용케 상은 탔네. 축하해요.
별거 아니야. 너도 예전에 나가서 상 받았잖아.
워낙 어릴 때 받은 거라서.
<laughs> 그래도 그게 어디야. 예전에는 심사 기준이 많이 낮았다고 하더라고.
아, 그래. 이번에는 참가 인원이 적어서 경쟁률이 참 적었다고 하더라고. <laughs>
언니, 이거 이번에 한정판으로 나온 거죠?
<laughs> 효민이가 알아보네.
언니 팩트 그거 써? 그거 커버력 엄청 안 좋던데.
<laughs> 그래서 쓰는 건데 내가 피부가 워낙 좋아야지. 뭘 써도 다 괜찮더라고. 근데 너 립색이 그게 뭐야? <laughs> 깔이 너무 칙칙하다.
그래서 쓰는 건데? 내가 뭘 발라도 다 잘 어울리잖아. 언니가 걱정해주니까 너무 고맙다.
고맙긴. 진짜로 고마웠으면 좋겠네.
진짜 고마울 리가 있나. <laughs>
<laughs> 언니, 우리 이쁜 언니를 진정하시고요.
하코 오빠, 우리 회식 어디서 해요?
뭐가 좋아? 고기? 아니면 회?
나 회.
나 고기.
그럴 줄 알았어. 야, 우리 그냥 가게에서 먹을까? 나가면 다 돈이고 어차피 니네가 살 것도 아니잖아. 그냥 주방에 있는 걸로 안주 만들어가지고 먹는 거 어때?
좋아요. 근데 정아 언니 호텔 주방장 출신이면 요리 엄청 잘하시겠네요?
말해 뭐해. 효민이 배고프니?
많이.
그럼 내가 상 받은 솜씨 좀 발휘해볼까?
그 아무나 받는 상 내가 할게.
오므라이스 어때?
오므라이스 하면 난데.
오빠, 여기 인덕션 쿠첸 쓰지?
어디서 주워 들을 것 있나 봐. 3400W 초고화력 인덕션이라서 세 가지 이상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다고.
누가 그걸 몰라? 화력도 세서 요리도 더 빨리 할 수 있지.
빨리 한다고 되나? 요리는 정성이야, 손맛.
넌 센 불에서만 요리하니? 10단계 화력 제어로 더 세밀한 불 조절이 가능하단 말을 하고 싶은 거야.
차일드락 플러스 시스템으로 이중 안전 잠금 장치가 되어 있다는 건 알고?
요리는 무엇보다 안전이거든.
야, 그만 그만 그만. 니네 뭐하냐? 무슨 쿠첸 광고 찍냐? 아니 그냥 저 뭐야 오므라이스 해줘. 나도 배고파.
좋아.
좋아.
자, 그럼 먹어볼까?
진짜 맛있는데요?
야, 진짜 맛있다.
오빠, 이것도 먹어봐봐. 빨리. 진짜 맛있다니까.
좀 부끄럽게 뭐한 거야.
그래서 누구 게 더 맛있는데?
뭘 물어봐. 당연히 내가 만든 거지.
야, 진짜 그만 좀 해. 징그러 죽겠네 진짜. 야, 우리 술이나 한잔 할까? 우리 오늘 회식이잖아.
좋아.
자?
너 술 좀 마시니?
어디 가서 지진 않아요.
<laughs> 오늘 술이 단데?
난 물인 줄.
야, 일어나.
아.
집에 와야지. 야, 정아, 집에 일어나. 집에 와야지.
응.
그만 술 잘 먹는다?
언니도 만만치 않던데? <laughs>
아, 야, 아까 네가 만든 오므라이스 맛있더라?
어? 언제 먹었대?
아까? 너 화장실 갔을 때.
<laughs> 이 언니 개웃겨. 언니가 만든 게 더 맛있어.
너 언제 먹었냐?
언니 화장실 갔을 때.
아, 뭐야, 개웃겨.
아, 안주 아쉬운데. 우리 국밥집에서 해장하면서 한 잔.
이 언니 국밥도 먹을 줄 알아? 헉, 내 스타일이야.
콜!
콜!
콜 가자! 야, 효민아!
네.
따라와.
아, 네.
가자.
가자, 가자.
어, 언니.
아, 너무 좋다, 언니들.
쉬어야지. 아, 될 뻔했네. 작네 진짜.
확실해요? 진짜로? 아닐 것 같은데.
근데 이거 NG 컷으로 나갈 거라서 진짜로.
남해!
나 고기.
그럴 줄 알았어. 아. 어?
너무 스무스하다. 어디서부터예요? 외관만 이쁜 줄 알아? 3천 잠깐만요, 죄송해요. 한 번만 끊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너무 웃겨. 아, 이거 잠깐 한 번만 대사.
아 맞다. 효민 처음 보지? 우리 직원 효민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나랑 예전부터 친했는데 준이라고 동생이야.
여기서 끊어주시면 아.
여기는 하면 끊어줘야 돼. 나도 할 말이 없거든. <laughs> 여기.